안녕하세요. 첫 영상으로 찾아뵙는 나거든입니다. 처음 찍는 거라 많이 떨리고 설레이긴 하네요. 첫 영상으로는 일본 소도시 여행을 담아볼까 합니다. 먼저 오카야마 공항 도착 후에 대기하고 있던 버스를 타고 저는 제이알 오카야마역으로 이동했습니다. 온 김에 하루 오노미치에 들렸다 가려고 바로 기차로 환승하여 이동 중입니다. 그리고 여러분, 애플페이를 사용하시는 분은 일본 교통카드를 미리 등록하고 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승차권뿐만 아니라 편의점, 식당, 마트, 그리고 심지어 돈키호테에서도 이용 가능해서 정말 편리하답니다. 오후 한 시, 드디어 첫 목적지인 오노미치역에 도착했습니다. 혼자 하는 여행이라 그 배낭만 메고 왔는데 이것저것 넣다 보니 캐리어가 정말 아쉽더라고요. 와, 근데 하늘 정말 맑죠? 일월 중순인데 우리나라 화창한 늦가을 같습니다. 전 일단 숙소에 짐부터 맡기고 센코지 전망대로 향했습니다. 운동 삼아 걸어 올라가고 내려올 땐 로프웨이를 이용할 예정입니다. 와, 근데 이거 생각보다 계단도 많고 경사가 꽤 있네요. 하루에 천보도 안 걷는 저 같은 사람은 정말 죽을 맛이네요. 해질녘 풍경이 아름답다는 센코지 전망대 드디어 도착! 한눈에 들어오는 오노미치 시내는 보고만 있어도 마음이 편안해지네요. 그리고 오노미치엔 사찰이 무려 스물다섯 개나 되고 그 사찰들만 돌아볼 수 있는 산책길 코스도 있다고 합니다.
訪れる江戸町花 となっております。ま もなく市中を通過いたしますが、これよりも急勾配約にじゅうななどございます。
물론 좁은 골목길과 돌계단은 많지만 오래된 마을의 정취를 느끼실 분들은 한번 도전해봐도 좋을 것 같아요.
多少 の揺れにご注意ください。
고즈넉하게 휴가를 보내실 분들에겐 이곳은 아주 좋은 선택지가 될 것 같습니다.
ただいま 善光寺の上を通過しており ます。右下に本堂、左 下に可像、時時 で除夜の鐘としても知ら れる日 本音の風景百選にも選定されております。
아쉽지만 전 다음 히로시마 여행 올 때 다시 오기로 하고 이번엔 센코지 전망대 본 걸로 만족하고 내려갑니다.
まもなくもう一度糸
오후 네 시가 다 되어서야 이제 점심 먹으러 왔습니다. 늦은 시간이라 그런지 식당 안은 굉장히 한산했습니다. 초보 유튜버가 영상 찍기에는 정말 좋은 환경이기는 해요. 메뉴는 오노미치 라멘, 가리아게와 교자 이렇게 세 가지를 주문했습니다. 물론 오노미치 라멘도 맛있지만 현지에서 먹는 갓 튀긴 가리아게와 교자는 정말 최고인 것 같아요. 식사 후 하루 전에 예약한 숙소에 체크인을 했는데 어? 생각보다 괜찮은데요? 일본 숙소치곤 방이 작지도 않고 정말 깨끗해서 마음에 들었어요. 그리고 비품은 일 층 로비에서 얼마든지 가져다 쓸 수 있었습니다. 나름 전객실 오션뷰라 좋긴 한데 하필 이 층이라 커튼을 열었더니 산책하시는 분하고 눈도 마주치겠더라고요. 짧게 왔다 가는 곳이라 그냥 숙소에 있기 아쉬워서 오노미치 상점가 거리로 나왔습니다. 백 년 넘은 상점도 아직 남아있다는데 어라? 시골이라 그런지 여섯 시 정도면 대부분 문을 닫더라고요. 나중에 방문하실 분들은 꼭 낮에 들려보세요. 뭐 예상했던 분위기는 아니지만 그래도 나온 김에 휘리릭 산책 겸 돌아보고 편의점에 들려 숙소로 돌아가야겠습니다. 때마침 오기 전 추성훈 채널에서 봤던 로손 케이크를 사려고 했는데 아, 아쉽게도 품절이 되었어요. 그래서 그냥 제가 원래 좋아하던 양배추 샐러드, 커피 우유, 그리고 생딸기 크림빵을 한 개 야무지게 사고 다음날 아침에 먹을 도토루 커피도 하나 샀습니다. 그리고 그 딸기빵은 여러분 꼭 드셔보세요. 완전 추천드립니다. 간만에 푹 자고 부랴부랴 짐 챙겨서 나왔습니다. 오늘은 후쿠야마성이랑 토모노우라를 들렸다가 오카야마 시내로 들어갈 예정인데 보다시피 날씨가 너무 화창해서 육 킬로미터 정도의 거리인 제이알 히가시 오노미치역까지 한번 걸어보려고요.
가는 길에 저 앞에 보이는 조토지 신사도 잠깐 둘러보고 가야겠습니다. 너무 짧게 들렸다 가는 거라 아쉽지만 오랜만에 숙면을 취해서 그런지 정말 개운하네요. 공기도 좋고 한국보단 날씨도 따뜻해서 추운 것 질색인 저 같은 사람이 여행 오기 정말 좋은 곳 같아요. 근데 북적북적한 거리나 쇼핑 등을 좋아하는 분들은 조금은 따분하다고 느끼실 수도 있을 거예요. 아, 그리고 이렇게 한적한 곳은 카메라 들고 영상 찍는 게 어색한 초보에게는 아주 좋은 장소인 것 같아요. 일본 사찰에 가면 이렇게 약수터처럼 생긴 곳 보셨죠? 이게 마시는 물이 아니라 그 신사 안으로 들어가기 전 손을 씻고 입을 헹구는 곳이라고 합니다. 지식 하나 더 쌓이네요. 분명 영상을 더 잘 찍어야 하는데 저도 아저씨인지라 아직은 핸드폰에 손이 먼저 가네요. 나름 호기롭게 생각한 육 킬로미터. 이야, 세월은 못 속이겠네요. 이제 겨우 반 온 것 같은데 벌써 삭신이 다 쑤시네요. 그래도 뭐 덕분에 시골 마을 구경도 하고 아무도 없는 기찻길에서 이렇게 사진도 찍고 재미는 있었습니다. 지금 저는 말없이 실제로 영상만 찍는 것도 힘든데 다른 분들은 어찌 그리 재미지게 찍으시는지 정말 대단들 하신 것 같아요. 전 지금 본의 아니게 묵언수행 중이랍니다. 구글 맵에서 분명 한 시간 이십 분 거리였는데 전 두 시간이나 넘게 걸렸어요. 아, 근데 이렇게 힘든데 아직도 열두 시라니 정말 휴, 괜히 걸은 건 아닌지 모르겠네요.
어, 드디어 후쿠야마역 도착! 지금 오후 한 시인데 점심은 토모노우라에 가서 먹을 거라 일단 편의점에서 간단히 허기만 때우고 바로 이동할 거예요. 어제부터 느끼는 건데 계속 이동하는 모습만 찍고 있는 것 같아요. 근데 뭐 걷고 타고 이동하는 것 자체만으로도 여행의 일부라 생각하고 전 즐기고 있습니다. 토모노우라까지는 후쿠야마역에서 버스로 약 삼십 분에서 삼십오 분 정도 걸리는데 가는 내내 창밖으로 한적한 시골 풍경 보느라 시간 가는 줄 몰랐습니다. 드디어 토모노우라 도착! 토모노우라는 미야자키 하야오 감독이 몇 달간 머물며 벼랑 위에 포뇨를 구상한 작은 항구 도시로도 알려져 있어요. 그래서 전 동네 한 바퀴 정도 돌고 상야등과 옛 성터 정도 올라가 보려고요. 그래도 일단 금강산도 식후경. 미리 알아본 오코노미야끼 집에 가서 점심부터 먹고 돌아보겠습니다. 좁은 골목길을 지나면 이렇게 영화 속 같은 시골 마을이 한눈에 들어오네요. 정말 운치 있지 않나요? 자, 여기가 오늘 점심 먹을 식당입니다. 식당이라기보다는 시골 동네 사랑방 같은 분위기였어요. 철판 하나에 둘러앉아 먹을 수 있게 되어 있었는데 이미 식사 끝나신 한 분은 집에 가시고 왼쪽에 계신 사장님 친구분이 맥주도 사주시고 이래저래 담소도 나누었습니다. 때마침 일본 뉴스에 나오는 탄핵 얘기, 두 분 아들이 저랑 동갑인데 아직 미혼이라며 저도 왜 결혼을 안 했냐고 잔소리도 하시고 명절에 시골 간 느낌이네요. 이런저런 대화하다 보니 눈 깜짝할 사이에 오코노미야끼 한 판하고 야끼소바에 맥주까지 아주 술술 들어가더라고요.
자, 이제 슬슬 배도 부르고 이제 상야등 보러 이동해야겠습니다. 저 앞에 보이는 게 바로 토모노우라 상야등입니다. 솔직히 저한테 큰 감흥은 없네요. 그래도 프사는 바꿔줘야죠. 온 김에 구석구석 구경을 더 하고 싶은데 벌써 지치네요. 그래도 옛 성터에는 올라가 마을 전경은 봐줘야겠죠. 또 계단이네요. 와, 그래도 올라오니까 가슴은 정말 확 트이는 것 같아요. 오늘의 마지막 여행지 후쿠야마 성에 도착했습니다. 하지만 월요일 휴관이라 내부는 못 들어가고 그냥 외관만 보고 나오려고 합니다. 먼저 성 안에 들어서면 왼쪽 저 멀리 성당처럼 생긴 웨딩홀 건물이 보이는데 연인끼리 오신 분들은 꼭 가셔서 추억사진 남기는 것도 강추드립니다. 은근히 사진 맛집이더라고요. 어, 일본 대부분의 성은 하얀색 외관인데 후쿠야마 성은 특이하게 뒤편이 검정 철판으로 마감되어 있어요. 전쟁 시 방어를 위한 거라고 하네요. 일본 성 중에서도 방어 기능이 있는 유일한 성이라고 합니다. 후쿠야마 성은 축조 사백 년이 넘었지만 사십오 년 공습 때에 소실됐다가 육십육 년에 다시 재건되었다고도 하네요. 짧지만 일박 이일 동안 오노미치, 토모노우라, 후쿠야마성까지 둘러보고 전 오카야마로 이동해 남은 여행을 즐겨보려 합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은 큰 힘이 됩니다. 다음 영상에서는 조금 더 알찬 내용으로 돌아오겠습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